나만 몰랐어.
<laughs> 많은 질문하러 갈 거예요, 저희가. <laughs> 출근하는 심정은 어떠세요?
아, 지금 아직 잠이 덜 깨서 네, 가서 커피를 마셔야 돼요.
아, 잠이 덜 깨셨어요? 아, 커피, 저도 커피 사왔어요. <laughs>
오, 멋있어. 어, 이거 안쪽에서.
저도.
이거 안.
아, 맞다 맞다. 아, 습관돼가지고 죄송해요.
어?
죄송해요. 나 습관됐어.
큰일 났다. 왜, 뭐, 뭔데, 뭐요?
죄송해요. 이걸 안쪽에서 뜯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습관돼가지고.
아, 그럼 이렇게 갈게요.
네, 보, 저는 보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. 몇 가지구나.
아, 네.
죄송해요. 아유.
감사합니다.
일 못하는 거 티났네.
드릴까요? 안쪽 한번 보여주세요.
네.
입장 가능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갑시다. 뜯긴 친구.
<laughs> 뜯겼.
시작하겠습니다. 모든 관객분들의 즐거운 관람을 위하여 핸드폰은 켜두시지 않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화 상영 중 모든 촬영은 금지되어 있습니다. 디아스포라 영화제 또한 관객분들의 안전한 영화제 관람을 위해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증정해드리고 있는데 참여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.
네. 그럼 다 같이 손 들어주시고 <laughs> 가위바위보!
헐.
이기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.
오, 이야.
오, 포즈.
혹시 디아이즈 하고서 디아스포, 아니, 디아스, 디아이즈로서 디아스포라 영화제 봉사한 소감 말씀해 주세요.
어, 일단 뭐 일단은 일하면서 뭐 딱히 힘든 건 없었고 예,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일해서 어, 되게 재밌었습니다. 이상 끝.
좋아요.
마지막 날 소감이 어떠세요?
약간 시원섭섭?
음, 어, 통했어.
<laughs> 뭔가 약간 영화를 가까이서 좀 이렇게 한 게 처음이라서 좀 저는 색달랐고 또 약간 어, 사람 그 디아이즈 분들이랑 조금씩 친해지고 있는 단계라서 조금 헤어지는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친해지는 게 전 나름 재밌었어요.
그리고 저는 영화제에서 이렇게 만, 마니또를 하는 게 너무 재밌었다고 생각해요. 사실 마니또를 고등학교 때 이후로 제대로 이렇게 한 적이 처음이라서 정말 오랜만에 즐겁고 좋았습니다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혹시 지혜님 마니또 누구인 것 같아요? 본인이 누구의 마니또일 것 같아요?
맞춰도 돼요?
응.
어,
<laughs> 저요?
아닌가요?
어, 왜지? <laughs> 왜지 감자?
어, 당황하시는데?
과연
당황하는데?
아, 예리하신데.
맞을 것인가?
당황하는데?
마스크가 좀 보이는데요?
어, 약간 제
아, 아, 마지막이라 시원섭섭해요. 뭔가 신나, 신나기도 하는데 뭔가 아쉬워요.
그렇군.
정말 고생 많이 했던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특별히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어, 정말 이 스퀘어원 씨지비 인천 연수를 뛰어다니면서 어, 자신 맡은 바 책임을 다해주신 디아이즈 자원활동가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
자, 오세희님, 예. 오! 세인이다. 인사해야지. <laughs> 삼행시입니다. 지혜님, 김밥을 만들어서 지혜님 드려야지. 예쁘게 만들어야겠다. 네. 김밥을 다르게 만들어야겠어요.